안녕하세요. 틈틈육아입니다. 오늘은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이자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이사 존리님의 강력 추천 도서인 아이를 위한 돈의 감각이라는 책을 통해 유아기 자녀의 경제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아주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자녀의 경제교육에 관해서 아직은 깊이 생각해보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이 용돈은 어떻게 주는 게 좋을까 정도 고민해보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하고요. 혹은 아이가 아직 돈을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리다고 생각하거나 아이가 크면서 스스로 경제습관이나 경제관념을 배워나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책의 저자 베스 코블리너를 포함해 많은 전문가들은 어린 시절 터득한 돈에 대한 첫 감각이 아이의 평생 경제습관을 결정하고 이것은 아이의 경제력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또한 요즘처럼 경제관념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는 시대에 부모가 어릴 때부터 자녀에게 올바른 경제습관을 지닐 수 있도록 도와주어 경제적 감각을 터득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책은 유아기 자녀부터 성인이 된 자녀를 둔 부모님들까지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용돈 교육부터 대학 학자금 대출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내 아이에게 맞는 카드 선택 등 아주 포괄적이고도 실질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었어요. 틈틈육아에서는 특별히 일 부와 이 부 영상을 통해 그 중에서도 아주 어린 자녀를 둔 저 같은 부모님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내용들, 또 저 개인적으로 유익하다고 느꼈던 내용들을 추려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 부 영상에서는 아이에게 미래의 가치를 가르치는 방법, 그리고 땀 흘리는 자에게는 보상이 따름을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이제 막 어린 자녀의 경제교육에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시멜로우 실험 결과는 마시멜로우를 먹지 않고 참은 아이들이 커서 더 학력도 높았고 성적도 좋았으며 인간관계 또한 좋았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펜실베니아 대학의 연구는 장기 목표를 고수하는 능력이 높게 나타난 오십 대 이상의 부부들이 미국의 평균 가정보다 저축을 이억 원 더 많이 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한마디로 욕구를 절제하고 자제할 줄 아는 사람이 저축도 더 잘하고 돈도 잘 모았다는 거예요. 또 재미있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이 저축 능력에 미치는 영향은 불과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전적 요인보다는 어떻게 배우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부모인 우리는 내 아이가 당장의 만족보다 장기적인 보상을 중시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아이가 갖고 싶어하는 물건도 무작정 사주기보다는 자녀들이 참고 기다리며 저축해서 직접 그 물건을 구매하도록 곁에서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책은 이를 위해 유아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구체적으로 실천해 볼 수 있는 것 여섯 가지를 소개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필요하다고 느꼈던 것 네 가지를 공유해 볼게요.
소아과에서 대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든 놀이터에서 줄을 서야 하는 상황이든 아이들에게 기다림은 짜증이 나는 일이죠. 하지만 기다려야 할 때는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부모는 기다리는 것이 힘들지만 이 끝에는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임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일이 민주적인 일이라는 것도 알려주어야 하고 기다림의 과정에서 기대감이나 기쁨 같은 감정을 나누는 긍정적인 대화도 해야 해요. 기다림의 미덕에 대해 알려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이죠. 동전이든 지폐이든 아이들이 집안 이곳저곳에 돈을 함부로 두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금통 세 개를 마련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는 저축을 위한 용도, 하나는 필요한 물건을 사는 용도, 나머지 하나는 기부하는 용도로 사용해 보세요. 유아기에는 돈을 어떤 비율로 나눠 담느냐는 중요하지 않고 용돈이든 길에서 주운 동전이든 간에 늘 일정한 금액을 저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자의 자녀가 유치원에 다닐 때 이웃집 쌍둥이들이 각 동전의 가치를 구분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고 해요. 정작 재무관리 분야 전문가인 자신의 아이들에게는 이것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이 부끄러웠다고도 하는데요. 양말의 개수를 센다거나 장바구니 속 바나나의 개수를 세는 등 일상 속에서 숫자놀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또 유치원에 다니는 나이의 아이라면 시장놀이를 통해 각 동전의 가치의 차이를 가르쳐 주어도 좋습니다. 저자는 숫자에 대한 감각이 돈의 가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이가 저축을 잘하도록 열심히 격려하고 가르쳐도 정작 부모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로체스터 대학교에서 수행한 연구 결과 약속을 어긴 어른과 함께한 그룹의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그룹의 아이들보다 훨씬 낮은 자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듯 어른이 약속을 어기면 아이들은 의욕 자체가 꺾일 수 있으니 저축이나 소비 습관 같은 면에서도 아이들이 신뢰할 만한 태도를 부모가 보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 설문조사를 보면 행복한 삶을 구성하는 요소는 근면 성실하게 일하며 자신이 세운 목표를 달성하고 땀 흘려 얻은 대가를 즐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즉, 성실하게 일할 때 느끼는 성취감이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을 이루는 열쇠라는 것이죠. 맥아더 재단의 천재장학금을 수상한 더크워스 교수는 연구를 통해 포기하지 않는 힘, 즉 근성이 있는 사람이 학업 성적뿐 아니라 소득도 더 높고 평생에 걸쳐 더 많이 저축하며 전반적으로 삶에 더 만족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근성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의지력을 타고났는지와는 관계없이 키워질 수 있다는 것 또한 밝혀냈어요. 따라서 부모가 할 일은 집안일이든 숙제든 꾸준히 계속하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유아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할 수 있는 것 다섯 가지 알아볼게요.
미네소타 대학이 미취학 아동들을 이십 대 중반의 성인이 될 때까지 추적 조사한 결과 학위 취득과 취업을 비롯해 높은 성취도를 보인 이들은 어려서부터 집안일을 거들었다고 합니다. 두세 살짜리 어린 자녀를 둔 부모라면 아이들이 청소하는 모습을 따라하려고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때를 십 분 활용하면 좋은데요. 자기 신발 정리 혹은 자기 옷 걸기 같은 간단한 과제를 골라 매일 똑같이 시키고 일을 잘 마치면 즉각 칭찬을 하도록 합니다. 일처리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유아기 때는 집안일을 매일 거둔다는데 의의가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유아기에는 일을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일과 돈이 무슨 관계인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건이 된다면 직장에 데리고 가거나 주말에 잠깐 일터에 들러서 자신의 근무 공간을 보여주면서 무슨 일을 하는지 쉽게 설명하고 또 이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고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그 돈을 통해 먹을 것도 사고 장난감도 사는 것이라고 반복해서 알려주세요. 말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직접 보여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일을 즐기고 있지 못하다고 하더라도 일을 즐기고 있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고 자녀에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부모가 자기 일을 대하는 태도는 자녀의 직업관 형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텔레비전에서 보이는 인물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직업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이 있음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도 언젠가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하게 될 거예요. 만약 살림을 전담하는 부모가 있다면 청소 및 요리 등 전업주부로서 여러 가지 업무를 맡고 있다고 알려주세요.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녀가 똑똑하거나 재능이 있다고 부모가 자주 칭찬한 경우 오히려 근면성이 떨어지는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려운 과제를 만났을 때 쉽게 포기하고 좌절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죠. 따라서 아이의 재능을 칭찬하기보다는 자녀가 어려운 과정을 해내기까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예술적 감각을 타고났구나가 아니라 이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모습을 보니 좋구나, 특히 두 개의 동그라미를 저 초록색 선으로 연결하게 한 게 마음에 드는구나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끈기 있게 매달리는 능력을 길러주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 아이가 올바른 경제 감각을 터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이를 위해 부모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배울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육아하세요.